안녕하세요. 이리스타로입니다. 오늘은 5월 별자리 종합운 양자리님들 보겠습니다. 생일은 3월 21일에서 4월 20일 정도 적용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. 4월에 이어서 5월 변화와 흐름 가볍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띠별 혈액형 이렇게 올려놨으니까요. 예, 띠별마다, 혈액형마다 또 별자리마다 다 틀릴 수 있습니다. 조금씩, 조금 참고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양자리님들 5장의 카드로 보겠습니다. 양자리님들 첫 번째 메시지는 Eight of Wands 카드는 투쟁 뒤의 활동이라는 메시지입니다. 그동안에 뭐 4월까지 나 혼자서 뭐 고군분투하고 나 혼자서 전전긍긍, 예, 뭐 일이 됐건, 네, 뭐 또 어떤 대인관계가 됐건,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거가 됐건, 예, 뭐 혼자서 막 이렇게 했다면은 아마 그 5월에는 지금도 현재형이면서 미래형입니다. 네, 누군가 내 옆에 좋은 친구, 좋은 파트너, 대화할 수 있는 사람, 예, 내 마음을 알아줄 수 있는 사람, 예, 누군가 소통이 돼서 내 마음을 알아주거나 나도 또 상대 마음을 같이 알아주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그러면 되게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내 얘기를 들어주고, 예, 그렇다는 거는 좀 우리가 뭔가 내 마음에 있는 거를 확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나면 속이 후련하잖아요. 예, 그런 느낌. 그래서 좋은 파트너, 어떤 좋은 사람, 또 어떤 정보도 공유할 수 있는, 예, 그런 뭐 직장이라던가 어떤 내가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고 내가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또 친구 같은 사람이 내 옆에 지금 있거나 또 생긴다라는 그러한 메시지이고요. 두 번째 메시지는 Knight of Wands 카드는 심리적으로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다라는 화병 나기 <laughs> 일보 직전. 예, 왜냐하면 대인관계나 직장이나 뭐 가족간이나 양자리님들에게 적용되는 그런 거에서 많이 참았던 겁니다. 예, 상대방에게 내가 배려하고 참고, 예, 많이 베풀었죠. 그런데 상대가 좀 내 마음을 그걸 알아주어서, 예, 같이 공유하고 가면 좋지 않습니까? 그렇죠. 그런데 상대는 내 마음을 뭐 알고 그런 건지, 알고 그렇다면 정말 더 짜증나죠. 그런데 정말 모르고 그럴 수도 있어요. 예, 그래서 카드의 메시지는 폭발을 하세요. 폭발을 해서 내 어떤 마음속에 있는 거를 상대에게 좀 이렇게 전달을 하세요. 예, 어필을 하세요. 예, 그래야만이 내가 화병 나지 않습니다. 예, 폭발하세요, 양자리님들.
세 번째 메시지는 4월까지 내가 좀 혼란스러움이 있었다. 내 마음이 좀 이렇게 혼란했고 어떤 주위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, 일적인 거, 또 심리적인 거, 네, 뭐 고민들 풀리지 않았던 여러 가지가 있었다면 5월에는 예, 그러한 어떤 것들이 다 정리가 되고 혼란함에서 벗어난다. 말 그대로 내가 혼란함에서 벗어난다라는 거는 굉장히 마음도 편안하고 주위도 어떤 것도 좀 조용해지고 잔잔해진다라는 겁니다. 예, 그렇다면 그거같이 내가 편안함을 누릴 수 있는 건 없죠. 네, 혼란함에서 벗어나다. 내가 어떤 처해진 상황, 혼란했던 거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또 좋은 긍정의 메시지입니다. 네 번째 메시지는 태양카드. 항상 밝고 긍정적인, 낙천적인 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네, 5월 한 달 보내시면, 그리고 원래 양자리님들 성향이 굉장히 밝은 성향이라는 또 메시지도 되거든요. 그런데 그동안에는 현실적인 어떤 상황 때문에 나를 내 어떤 밝은 성격을 가지고 지내지 못했다는 거죠. 그래서 아마 5월에는 근데 태양카드가 떴다라는 거는 양자리님들께서 가지고 있는 그 밝은 성향 성격을 예, 이제 마음껏 이렇게 외적으로 예, 표현해서 드러낼 수 있는 또 그런 나의 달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밝게 태양같이 긍정적인 또 생각과 또 외적인 모습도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양자리님들 보면 아, 저 사람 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, 밝아, 태양 같아. 그래서 이왕이면 의상도 어두운 거보다는 예, 노란색이라든가 주황색, 빨간색 이렇게 밝은 톤으로 네, 입어주시면 좋지 않을까. 그러면 행운과 내가 원하는 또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. 다섯 번째 메시지는 Five of Pentacle 카드는 과거 4년, 5년, 6년 뭐 과거니까 개개인마다 다 틀리지 않습니까? 2, 3년 전이던 많이 나갔던 돈에 대한 집착을 과감하게 버리세요. 네, 우리가 과거에 많이 나갔던 돈이라는 거는 집착이 당연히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죠? 그에 따른 후유증이 계속 이어져 오기 때문에 예, 올해도 그것 때문에 이제 또 자꾸 이렇게 생각이 날 수 있고 일의 흐름도 이렇게 조금 막힐 수 있는데 과감하게 버리라는 거는 다시 나에게 그 금전에 대한 희망이 지금 내 옆에 희망의 여신이 와 있다라는 겁니다. 계속 우리가 과거에 집착만 하고 있다가는 미래적인 발전이 우리가 없습니다. 또 내 옆에 희망이 와 있어도 금전의 희망, 어떤 사람들의 희망, 귀인운이 들어왔어도 예, 내가 과거에만 자꾸 묶여있고 생각이 묶여있고 예, 그렇다면 내가 내 옆에 어떤 희망을 볼 수가 없죠. 그래서 과거에 대한 집착을, 미련을 과감하게 버려라. 과거에 대한 집착을 과감하게 버릴 수만 있다면 나는 내 옆에 내가 원하는 희망들을 다 잡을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. 양자리님들 올해 원하는 바 예, 태양같이 밝게 과거 따위는 과감하게 버리시고 이제 혼란에서 벗어난다고 합니다. 예, 마음속에 있는 그 답답함, 폭발할 것 같은 거 폭발해버리십시오. 네, 참지 마세요. 화병 납니다. 그리고 좋은 파트너 주위에 생기걸라 이성보다는 동성일 가능성이 많습니다. 네, 원하는 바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